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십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읽은 후에 회당장들이 사람을 보내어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하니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광야에서 약 사십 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사백오십 년간이라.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더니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사십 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아멘. 어, 사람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 누리게 되는 큰 복 가운데 하나는 마음에 잘 맞는 사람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어, 직장에서 마음에 잘 맞는 사람과 일을 하면 출근이 즐겁습니다. 목회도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함께 동역하는 목회자들이 마음에 잘 맞으면요, 이 목회가 신이 납니다. 교회 생활도 크게 다르지 않지요. 교회 안에 마음에 잘 맞는 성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교회 생활이 즐겁습니다. 자, 우리 그런 측면에서 옆에 계신 분들 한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저를 보지 마시고 옆에 있는 분들 한번 바라보십시오. 어떻게 그분이 마음에 딱 맞으십니까? <laughs> 어, 여러 반응이 나오셨어요. 입으로는 아멘 하시는데 고개는 절레절레 하시는 분이 있고요. 그래 한번 봐줄 만하다고 끄덕끄덕 하시는 분도 있고, 몇 분은 저에게 눈으로 광선을 쏘셨어요. 목사님, 다시는 그런 질문하지 마십시오.
어, 옆에 계신 분들이 마음에 드는 장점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썩 마음에 들지 않는 단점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옆에 계신 분들 손 한번 꼭 잡아주십시오. 이 시간에 손 한번 꼭 잡아주십시오. 예, 손 한번 꼭 잡아주시면 이렇게 따라하겠습니다. 당신이 어떠하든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누구의, 누군가 내 마음에 딱 맞는다는 것이 이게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집에서 한솥밥 먹는 식구들도 마음에 안 들 때가 있으니까 말 다 한 거죠. 어떤 권사님이 오래전에, 우리 교회 권사님 아닙니다. <laughs> 어떤 권사님이 오래전에 저에게 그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세상 인생 다 초탈한 얼굴로 저를 바라보시면서, 목사님, 살다 보니까 식구들도 그냥 다 손님입니다. 손님. 제 인생에 왔다 가는 손님이에요. 아들도 손님, 딸도 손님입니다. 그래서 제가 물었어요. 권사님, 아들도 손님이고 딸도 손님인데 남편분은요? 남편은요? 그러니까 대답이 기가 막힙니다. 아들도 손님이고 딸도 손님이고 남편도 손님이에요. 그런데 남편은 특별한 손님이에요. 진상고객. 기가 막히더라고요. <laughs> 우리 집에서도 저를 그렇게 생각하는지 진상고객. 어느 날 아내가 남편 얼굴을 이렇게 또렷이 보면서 그 이야기를 했다면서요. 당신은 내 인생의 로또 복권이야. 그렇게 이야기했다면서요. 그래서 남편이 어, 무슨 이야기를 하나 기대가 가득 찬 얼굴로 아내를 바라보니까 아내가 그 남편을 보면서 한심하다는 듯이 이렇게 말했답니다. 안 맞아. 안 맞아. 평생 안 맞아. 내 인생에 평생 안 맞는 로또 복권. 예. 어, 그렇게 평생을 같이 살아가는데도 안 맞는 경우가 많이 있지요. 근데 복음서를 보면요, 우리 예수님도 그 짧은 삼 년의 공생애를 사시는데도 안 맞는 사람들을 만나셨어요. 특히 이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안 맞는 사람에 대해서 공통적으로 하신 특별한 표현이 있어요. 예수님이 그들을 이렇게 부르셨어요. 친구여, 이렇게 부르셨어요. 마태복음 이십 장 십삼 절에 보면요, 그 포도원 품꾼들에게 이제 그들의 수고한 그 삯을 주는 그 주인에게 어떤 품꾼이 불평과 불만을 쏟아놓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도다.
탄식하시면서 질책하시는 표현이에요. 뉘앙스가 벌써 친구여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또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삼 절에 보면요, 십이 절에 보면 혼인잔치에 이 예복을 입지, 입지 않고 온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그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친구여, 왜 예복을 입지 않고 왔는가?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 절에 보면 여러분 다 아시는 유명한 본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두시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주님이 기도하셨어요. 그때 배반자 가룟 유다가 주님께 찾아옵니다. 무리를 이끌고 찾아와요. 그리고 주님께 가까이 나와 입맞춤을 합니다. 주님께서 가룟 유다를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든지 그대로 행하라. 그러니까 주님 보시기에 마음에 안 맞는 사람, 주님 보시기에 답답한 사람, 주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는 사람을 향해서 주님은 친구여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 한우리교회 성도들 가운데서는 주님으로부터 친구여 하고 부름을 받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히려 저와 여러분들은요, 주님 마음에 딱 맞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그 인물이 나와요. 바로 다윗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이십이 절 시작. 패하시고 <clears throat> 세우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요, 다윗의 일 차, 음, 바울의, 바울의 일 차 전도 여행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보았듯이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 교회에 파송을 받았어요. 그리고 구브로 지역에 가서 먼저 선교를 했습니다. 그리고 배를 타고 다른 안디옥, 비시디아 안디옥이라는 곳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다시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사도행전에는 크게 두 종류의 안디옥이 나와요. 하나는 수리아 안디옥, 나머지 하나는 비시디아 안디옥입니다. 그런데 당시 로마 역사를 살펴보면요, 로마 제국 영내에 안디옥이라고 하는 도시가 열여섯 개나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안디옥이라고 하는 도시 이름이 아주 인기가 많은 그런 도시였어요. 그 가운데 사도 바울이 주로 사역한 안디옥은 두 군데, 수리아 안디옥, 비시디아 안디옥입니다.
이 수리아 안디옥은요, 지도를 보여주시면요, 오늘날의 터키 동남부 지역, 시리아 지역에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표현에서는 시리아 안디옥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수리아 안디옥, 시리아 안디옥 같은 곳입니다. 이곳은 바울과 바나바가 이방인, 최초의 이방인 교회를 세운 도시예요. 이 수리아 안디옥 성도들은 바울과 바나바를 세계 선교사로 파송했습니다. 이 수리아 안디옥은요, 그러니까 초대 세계 선교의 거점이 되는 아주 중요한 교회예요. 나머지 하나 비시디아 안디옥은 터키 동남부에 있는 도시예요. 약간 내륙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비시디아 안디옥은 지형적으로 고산지대에 만들어졌어요. 험준한 산악지대에 로마가 형성한 도시입니다. 그런데 원래 그곳에 살던 사람들은 매우 호전적이었다. 그러니까 전쟁을 좋아하고 싸움을 좋아하는 민족이었다라고 역사 기록에 나와 있습니다. 그곳에다가 로마가 로마 제국 이 군사 중심 도시를 형성했어요. 그곳에 유대교 회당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옛날부터 유대인들은 디아스포라로 세계 전역에 흩어졌거든요. 그런데 유대인들은요, 그들의 규례에 따라 유대교를 믿는 가장 열 명만 있으면 회당을 시작할 수 있었어요. 그 회당에서 모임을 하고 유대교 종교적 제례를 하고 율법 교육을 했습니다. 그런 회당이 세계 전역에 있었거든요. 사도 바울이 사역하던 시대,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의 공생애 시대에 예루살렘에만, 수도 예루살렘에만 사백팔십 개의 회당이 있었어요. 얼마나 회당들이 많았겠습니까? 우리 예수님의 그 공생애를 복음서를 통해서 살펴보십시오. 예수님은 주로 회당에서 사역하셨어요. 회당에서 말씀을 선포하셨고 회당에서 환자들을 치료하셨습니다. 그 모습 그대로 사도 바울이 세계 선교를 다닐 때에 일단 난생 처음 가보는 도시잖아요. 그러니까 회당으로 가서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곳에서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 바울과 바나바가 안식일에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는 회당으로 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자, 안식일이 되면 그때나 지금이나 유대인들이 회당으로 모입니다. 그러면 그 회당에 회당장이 한 명 또는 여러 명 있었어요. 그 회당장이요, 사람들이 모여 있으면 모셔놓았던 토라, 모세오경, 그리고 율법서, 시가서, 역사서를 가지고 나와요. 그러면 회중 가운데 미리 정해져 있는 사람이 그 일부분을 낭독합니다. 그리고 나면 회당장이 그 회중 가운데 사람을 지목하여서 그 사람이 일어서서 그곳에서 짧은 교훈을 전합니다. 이것이 예나 지금이나 유대교 회당에서 안식일에 이루어지는 일이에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회당장이 어떤 사람을 선정해서 토라를 읽게 했어요. 그리고 예언서 가운데 일부를 읽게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회당장이 바울을 지목해서 가르침을 전하도록 했습니다. 여러분, 안식일에 유대인들이 회당에 얼마나 많이, 많이 모이겠습니까? 그런데 그 하고 많은 사람 중에 왜 하필 바울을 지목했을까요? 이거 우연이 아니지요. 하나님의 섭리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섭리 가운데 바울이 선정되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울이 그 일에 준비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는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하나님의 생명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늘 준비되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쪽을 툭 치면 예수 복음이 줄줄줄 나오고, 이쪽을 툭 치면 예수 십자가 그 보혈의 능력에 간증이 나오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부목회자로 사역을 할 때에 담임 목사님이 갑자기 급한 일로 이 자리를 비우는 일이 간혹 있었어요. 자주는 없었지만 간혹 있었어요. 갑자기 이제 몸이 아파서 병원 가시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러면 부교역자들이 설교를 해야 되잖아요. 단상을 지켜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당시에 부목사님들이 여러 명 있었는데, 근데 제가 이제 십오 년을 함께 했다 보니까 주로 제가 그 일을 맡게 됐어요. 그러니까 오 분 대기죠. 여러분 오 분 대기죠 아시죠? 항상 이게 두렵고 떨림으로 설교를 준비하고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저에게 자주 있다 보니까 이 준비되는 훈련이 되더라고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회에 생명의 복음을 넉넉히 전할 수 있도록 이 심령에 복음이 가득 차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그렇게 준비되어 있었던 거예요. 바울은요, 유대인들이 존경하는 가말리엘, 대학자 가말리엘 문하에서 율법을 배운 율법학자였습니다. 그는요, 구약 성경 히브리어에 능통했어요. 신약 시대 헬라어, 아람어에 능통했습니다. 더군다나 그가 기록한 이 서신서들을 보면 그는 이 구약 성서, 신학, 철학에 탁월한 식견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무엇보다도 그는 성령에 충만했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이 이 전하는 이야기, 그가 사용하는 단어, 어휘가 벌써 다른 거예요. 우리가 대화를 하다 보면 상대방이 사용하는 단어들, 어휘들, 문구들을 보면 그가 무엇에 관심이 있는지 또 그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를 대충 감을 잡을 수가 있단 말이지요. 지난 월요일에 우리 교회가 돕고 있는 이 장차진 선교사님 내외를 만날 기회가 있었어요. 저도 처음 이제 만나고 교제를 했습니다. 우리 교회 선교부장 어, 차주희 장로님의 그 가정의 섬김으로 함께 식사도 하고 교제도 하고 대화를 나누면서 어, 그분의 그 선교 보고를 들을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한참의 이야기를 듣는데 그분이 선교사잖아요. 그러니까 벌써 사용하는 용어들이, 어휘들이 선교적 용어를 쓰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목회자가 쓰는 단어들과 선교사가 쓰는 단어가 좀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들으면서 아, 이분이 선교, 선교사라는 것을 자신의 표현과 언어를 통해서 드러내는구나라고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바울이 그 회당에서 일어나서 유대인들에게 말씀을 전할 때 벌써 유대인들은 이 그가 사용하는 표현들, 언어들을 듣고 귀가 쫑긋했을 거예요. 그들을 향해서 이 바울이요, 선포한 말씀을 우리가 읽었지만 구약에서부터 신약에 이르기까지 그, 그 역사를 쭉 읊어주는 거예요. 출애굽 시대에서부터 요한에 이르기까지 역사를 쭉 이야기해 주면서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그 옛날부터 예언하시고 예언하신 메시아가 예수님이다 라고 증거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요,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존경하는 성군 다윗에 대해서 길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 보니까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여러분, 이 말씀은요, 구약 성경 사무엘상 십삼 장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이 하나님의 뜻을 거역했습니다. 불순종했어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참아주시고 참아주시다가 선지자 사무엘을 보냈습니다. 선지자 사무엘이 사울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을 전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폐하시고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을 왕으로 세우실 것입니다. 그리고 세워진 다윗, 그 다윗은요, 하나님 마음에 딱 맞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이 말이 다윗이 완벽한 사람이었다는 것은 아닙니다. 다윗이 온전한 사람은 아니었지요. 어떤 측면에서 보면 다윗은 사울보다 나을 것이 전혀 없습니다. 그가 범한 이 밧세바 사건, 그리고 그 밧세바 사건을 감추기 위해서 그 충실한 장군 우리아를 사지로 내몰았던 그 큰 범죄, 다윗은 그런 존재였잖아요. 그렇게 큰 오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다윗이 내 마음에 딱 맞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본받아야 할 그 이유 세 가지가 있어요. 첫째, 다윗은요, 늘 예배를 사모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성소를 사모하는 사람이었어요. 성막을 사모했어요. 그곳에 나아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기뻐한 예배자였습니다. 다윗은요, 악인들의 장막에서 천년 만년 사는 것보다 하나님의 장막에 나와 하루를 사는 것이 더 가치롭다라고 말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라고 노래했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손뼉치며 찬양하는 사람이었어요. 큰 소리로 찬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요, 비파와 수금을 연주하며 악기를 연주하며 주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였습니다. 그는요, 화려한 세상에서 사는 것보다 주님의 그 회막, 주님의 그 장막에 나아가 문지기로 사는 것이 더 가치롭습니다라고 주님 앞에 고백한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 다윗은 예배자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기뻐하셨어요.
둘째로 다윗은 늘 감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기록한 시편을 쭉 보십시오. 어떤 시편들은요, 애끓는 마음으로 기록한 시들이 있었어요. 사울 왕에게 쫓길 때에, 자신의 아들 압살롬에게 쫓길 때에 죽을 위기 가운데 기록한 탄원시가 있습니다. 하나님 제발 좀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제발 좀 이 위기를 넘어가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록한 탄원시들이 있어요. 그런데 다윗의 시편들 가운데 대부분은 감사의 시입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감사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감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에 감사했어요. 심지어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서도 그는 그 위기를 이겨내게 하시고 이 어려움을 극복하게 하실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을 드렸습니다. 다윗은 감사의 사람이었어요. 마지막으로 셋째로 다윗은요, 회개가 빨랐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다윗도 연약한 사람이었어요. 다윗도 미끄러지고 넘어진 사람이었어요. 범죄한 사람이었어요. 그도 온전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온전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도록 해야겠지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죄성과 원수 마귀의 공격은요, 호시탐탐 저와 여러분들을 넘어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겸손하지 않으면, 조금만 교만한 자리로 나아가면 여지없이 넘어지고 쓰러지는 것이 연약한 우리 아닙니까? 그래서 겸손해야 돼요. 늘 겸손의 자리에 머물러야 합니다. 다윗을 보십시오. 그가 범죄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 나단을 보내십니다. 나단은 다윗 앞에 나와 그의 죄를 지적합니다. 그때 다윗은요, 일절 변명하지 않아요. 그는 하나님 앞에 통회자복합니다. 철저히 회개합니다. 자신의 죄를 부끄러워해요. 하나님 앞에 가슴을 치며 애통해야 합니다. 그는 죄를 회개하면서 흘린 눈물로 자신의 베개와 침상을 적십니다. 그렇게 회개했어요. 그리고 다윗은 더 나아가 최선을 다해 보상합니다. 자, 죽은 우리아를 위해서 보상할 길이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아에게 보상해 주세요.
마태복음 일 장에는요, 아주 중요한 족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계보가 나와요. 그 내용은 이스라엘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부터 예수님에게까지 쭉 연결되는 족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다윗 왕의 후손이다라는 것을 복음서 전체, 신약 전체를 시작하면서 그거부터 족보로 딱 증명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족보에 등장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중요한 인물들이고요. 대부분 다윗 왕과 왕족들입니다. 그런데 그 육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육 절, 다윗의 아내, 아니 육 절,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다윗의 아내 또는 솔로몬의 어머니라고 기록하지 않고 누구의 아내라고요? 우리아의 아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그 중요하고도 중요한 계보에 우리아를 올려주셔서 오고 오는 세대 속에서 그 이름을 기억하게 하셨어요. 더 나아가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아는 아내를 빼앗긴 사람이 아니라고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아의 아내, 다윗의 아내가 아니에요. 우리아의 아내라고 성경에 기록되게 하신 것입니다. 읽는 사람들마다, 이 성경을 읽는 사람마다 아, 우리아의 아내였구나 라고 기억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다윗은요, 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에게 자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보상을 해줍니다. 다윗 왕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보상은요, 밧세바를 통해서 태어나는 아이를 다음 왕으로 삼아주는 겁니다. 이보다 더 큰 보상이 어디 있습니까? 이미 그때 다윗은요, 왕으로서 여러 명의 아내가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밧세바를 통해서 태어난 아이 누구죠? 솔로몬을 다음 왕으로 세우게 했습니다. 그리고 밧세바를 왕의 아내일 뿐만 아니라 다음 왕의 어머니, 우리로 말하면 대왕 대비가 되게 해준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가 있지만 동시에 다윗의 선택이 그 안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은 철저히 회개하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보상을 해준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회개의 사람 다윗, 그 다윗을 보시고 하나님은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계보를 통해, 후손을 통해 메시아를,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은 이렇게 예배의 사람이었어요. 감사의 사람이었습니다. 회개의 사람이었어요. 저와 우리 한우리교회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서 친구여 라고 불림받는 존재가 아니라 내 마음에 합한 사람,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는 존귀한 호칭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족한 사람 다윗, 연약한 사람 다윗, 쓰러지고 넘어진 경험이 있는 다윗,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에 합한 사람, 내 마음에 맞는 사람, 내 마음에 딱 드는 사람이라고 하는 존귀한 호칭을 받은 것은 그가 예배의 사람이요, 감사의 사람이요, 회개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사랑하는 우리 한우리교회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그러한 존귀한 호칭을 들을 수 있도록 이번 한 주간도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